안녕하세요. 성공투자연구소 김도진 소장입니다. 점심 전에 삼성중공업을 좀 가지고 왔는데요. 제목에서 말했던 것처럼 지금 수급들이 완전 미칠 정도로 대환장 파티를 하고 있습니다. 오전 정규장 1시간 30분 동안만 외인과 기관들이 620억들 담아갔고요. 오늘 오전 거래량만 해도 3천억이 돌파하면서 시세를 강력하게 분출하고 있습니다. 현재 6.60% 이상 상승을 하면서 17,280원까지 올라왔는데요. 중요한 건 오늘 일단 관세 무풍부터 해서 그동안 사실 잠잠히 있던 모잠비크의 계약건들, 특히 FLNG 부분들이 확정됐다는 기사들이 증권가 뉴스들에 돌기 시작하면서 대형 증권사 13곳이 모두 목표가를 전부 다 줄상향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엄청난 수급들이 들어오고 있는 건데, 자, 그렇다면 이런 포지션 안에서 분봉 차트로 봐도 지금 일부 17,550원을 10시에 찍고 나서 밑에 있는 분봉인 20분봉을 이탈하지는 않고 있거든요. 제가 봤을 땐 여기서 거래량들 일단 한번 눌렀다는 얘기는 언제든지 돌파 매매가 다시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일봉상 이전 고점인 18,550원까지 불과 이제는 한 1,000원 정도 남아있죠. 그럼 오늘 자리에서 수급들만 추가적인 것만 받쳐진다면 충분히 자, 해당 라인 18,000원을 돌파할 수 있는 자리가 오후에 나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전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렸죠. 이 삼성중공업이 다시금 하락 기조를 딛고 18,000원을 찍는다면 이전부터 이제는 2층, 즉 2만원 위에서 놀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들 기회가 될 수 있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유튜버한테는 아주 큰 힘이 되거든요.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중요한 자리죠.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 일봉 차트 조금만 확대를 할게요. 자, 중요한 게 뭐 차트가 모든 걸 말해주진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 18,550원을 찍고 지금 최근 단기적인 조정을 분명히 줬습니다. 밑에 있는 60일선까지 좀 이탈을 했는데, 자, 60일선을 터치하고 요 야광색 선 보이시죠? 이게 볼린저 밴드 하한선이에요. 볼린저 밴드 하한선을 보통 지정을 하는 게 찐 바닥인지 아닌지를 보기 위해서 저희가 보조지표로 많이 활용을 하거든요. 실제 볼린저 밴드를 잡고 나서 상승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 것처럼 지금 볼린저 밴드 하단을 어저께 한번 잡아줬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5일선이 40일선과 21선까지 전부 다 돌파를 할 수 있는 두 가지의 골든 크로스가 나왔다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일부 윗꼬리를 다른 부분들은 제가 봤을 때는 이전 고점 대비해서 일단 눌림폭이 작진 않았죠. 18,550원에서 15,000원 단까지 갔으니까 한 20% 정도의 하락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이 상승세라도 일단 좀 나와야지 하는 분명 그룹들이 생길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V자 반등인 거죠. 사실 V자 반등이라면 이제 주가는 상방향으로 완벽하게 자리를 틀고 가기 시작하면서 각을 좀 더 들어 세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재료적인 부분이 없느냐? 재료적인 부분까지 나타났고, 그리고 관세 부분 관련해서 지금 어차피 상호관세 조약들이 만약 내일 모레까지 완성이 안 되면 8월 1일 날 이제 개시가 되죠. 결과적으로 연장이 됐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 조선 섹터나 이 원전 섹터들이 다 마찬가지. 1월 달에 급하게 상승했던 게 트럼프 대통령이 집권을 했죠. 그리고 뒤로 관세가 바로 났습니다. 2017년 때랑 똑같아요. 관세가 나왔을 때 뭐가 움직였습니까? 협상 카드로 내세울 수 있는 종목들. 그러니까 한화오션, HD, 현대중공업들이 급하게 먼저 올라가기 시작했고, 삼성중공업은 사실 무겁다 보니까 늦게 출발을 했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일봉 차트로 길게 빼봐도 이 상승 여력들이 오래 들어서, 자, 다시 이제 1월 달까지 볼게요. 1월달 약 12,000원 라인에서 18,000원 라인이니까 8, 90%밖에는 아직 안 올다는 거예요. 그러면 무겁게 가는 만큼 대신 여기서 조정을 주고 이 우상향 패턴을 길게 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삼성중공업은 우리가 어차피 단기로 도는 게 아니라 중장기, 장기형 종목으로 길게 다른 종목 하락하더라도 더 길게 갈 수 있다는 얘기들 많이 좀 드렸어요. 그러면 지금까지의 파동들을 보면, 자, 1월 달부터 지금까지 사실 이건 파동이라 보기에는 박스권에 갇혀 있었다라고 보는 게 맞고요. 1차 파동은 결과적으로 5월 중후반부터 시작해서 6월 달까지 1차 파동을 한번 냈고, 여기서 조정 주고 이제 2차 파동이 나가는 겁니다. 보통 2차 파동은요, 1차 파동의 1.5배수 정도 간다는 게 이런 차트적인 정설이거든요. 그럼 여기서 그럼 내가 이탈할 게 아니라 일단은 홀딩을 하면서 두 번째 자리를 좀 봐야 되는 거고, 내가 만약 평균 단가가 좀 높다 판단하시는 분들은 여기서도 비중을 늘려 가셔서 일단은 내가 평균 단가 대비 수익권으로 전환을 해놓는 부분도 상당히 중요하다. 왜? 재료 자체가 너무 훌륭하기 때문에 그래요. 관련 기사 좀 보겠습니다. 지금 트럼프 말씀드렸죠. 관세 부분 관련해서 8월 1일부터 일단 시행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이 부분들을 관세 유예로 봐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 기간 동안 지금 위성락 장관이 미국에서 관세 관련해서 빠르게 협상을 하자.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 정부도 TF, 태스크포스라고 하죠. 빠르게 이제 8월 1일 달에 본격적인 관세가 시작되기 전에 어떻게든 관세에 대해서 종지부를 찍자란 팀이 구성이 됐습니다. 그럼 이 안에서 뭐가 거론이 되겠냐는 거예요. 일단 알래스카 LNG 관련해서 대한민국한테 지속적으로 투자를 하라고 지금 권고하고 있죠. 트럼프 대통령이. 요즘 트럼프 대통령은 본인 마음에 안 들면 그대로 까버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따라줘야 되는데, 그러면 대한민국 입장에서는 자금으로 갈 것이냐 아니면 쇄빙선 같은 지금 필요한 걸로 갈 것이냐 이거죠. 그럼 쇄빙선, 셔틀탱크, 지금 이 납기를 맞추고 이거에 대한 인프라를 맞출 수 있는 건 대한민국 K조선밖에는 없습니다. 특히 삼성중공업은 해상 플랜트 관련해서는 독보적인 기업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 지금 정부에서 사실 기대하는 부분들도 많을 거예요. 거기에 아울러 자, 이게 또 중요하죠.
지금 전 세계적으로 FLNG를 만들 수 있는 이 FLNG가 뭡니까 여러분들? 해상 부유식 액화 천연가스 생산 설비입니다. 그러니까 물 위에 떠 있는 LNG 그냥 공장이라 보시면 돼요. 저장도 할 수 있고 또 거기에 이 셔틀 탱크를 통해서 납품들도 할 수 있고 선적도 할 수 있고, 그죠? 저장까지 하는. 그럼 이 시설들에 대한 부분들을 그 중국의 위슨조선소라든지 또는 지금 삼성중공업 아니면 해외 이제 프랑스 기업까지 하면 총 3군데 정도 되는데, 지금 납기 일정을 맞출 수 있는 건 어차피 위슨조선소 제외해야겠죠. 중국 거니까. 그렇다면 삼성중공업밖에 없어요. 지금 모잠비크 관련해서 두 번째 계약이 사실상 완료됐다는 기사인데요. 계약금만 8,700억. 그럼 이 보통 액화 천연가스 이 FLNG가 한 기당 2조에서 3조 정도 되거든요. 그럼 미국 입장에서는 알래스카 LNG를 일단 뚫어놓고 거기에 대한 부분들 부유식 액화가스라든지 탱크 같은 입장들 반드시 필요할 겁니다. 우리한테는 엄청난 협상 카드로 제시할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엄청난 상승들을 다시 한번 이어가져 가는 거고요. 그리고 모잠비크 관련해서 마찬가지예요. 이번에 2조 3천억짜리 2조나 또는 2조 뭐 3조 정도 될 텐데 이 안에 들어가는 것 중에 아주 핵심 키워드 여러분들 반드시 잊지 말으셔야 될 게 이 2조짜리 3조짜리 비싼 배죠. 그러면 이 부유식 장비에 약 9천억 정도에 들어가는 이게 장비가 있습니다. 굉장히 크죠. 30% 이상 차지하니까. 이게 바로 액화 저장 시설인데요. 모잠비크를 우리가 왜 집중을 했냐면 지금까지는 이 액화 저장 장비가 전부 다 해외, 즉 대한민국계 아닌 걸 제품들을 활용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 모잠비크는 삼성중공업에서 처음으로 개발한 이 액화 저장 장비가 처음으로 도입이 될 수 있답니다. 그러면 이 도입이 된 시점과 마찬가지 이 한 척당 가져올 수 있는 영업비용이 어마어마한 거죠. 그죠? 그냥 9천억이 굳은 거지 않습니까? 그럼 결과적으로 한 척당 나올 수 있는 이런 매출들은 극대화될 수 있다. 이런 부분들이 다시 한번 미국을 자극하기 시작할 거예요. 물론 결과는 지켜봐야겠지만 지금 삼성중공업 입장에서는 무거운 움직임 가운데 재료들은 그대로 살아있다라는 게 핵심 키워드입니다. 그러면 요거 주봉 차트 잠깐만 볼게요. 자, 주봉 차트를 보게 되면 우리 밑에 있는 이 밑에 11선 주봉은 사실 이탈을 하긴 했습니다. 근데 이탈했지만 버텨주고 있다는 게 중요한 거죠. 그죠? 주봉 차트를 이탈하지 않고 버텨주면서 하단의 거래량은 굉장히 늘려졌죠. 이게 중요해요. 보통 이탈을 하건 매집을 하던 간에 수급들, 거래량들이 받쳐주지 않으면 전부 다 허수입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탈하지 않은 상태에서 다시 한번 들어 올리면서 5일 주봉을 꺼집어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럼 이제부터 월봉은 보나 마나요. 왜냐하면 월봉은 보시죠. 왜 보나 마나인지 아시죠? 밑에 있는 5개월 동안의 월봉 차트를 보게 되면 세력들은요, 이탈한 게 아니라 이 밑에 밑꼬리를 달고 올라가면서 영망치 캔들을 완벽하게 만들어줬고요. 여기서 끌어올린다. 이제 차트는요, 여러분들이 보지 못하는 경험치, 즉 우상향 패턴으로 완벽하게 들어올리면서 이렇게 갈 겁니다.
상방향으로 저점과 고점들 연결해보면 완벽한 상방을 틀어지면서 단기 목표 22,200원을 뚫고 이제 3만원 라인을 다시 한번 회복하면서 예전의 영광을 차지할 수 있는 그런 자리들이 분명히 오게 될 거라는 거, 요것만 기억을 하신다면 정말 좋으실 것 같고요. 제가 이걸 말로만 떠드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저는 이 영상만으로 떠드는 게 아니라 디테일하게 여러분들께 도움을 좀 드리는 게, 지금 보시게 되면 자, 평단과 비중까지 고려한 맞춤 분석, 이 내용들이 뭐냐면 내가 가진 종목에 대해서 여기 보시면 금액들 얼마부터 얼마까지 움직이셔야 되고, 전문가들의 분석 내용들, 그리고 증권가 정보들 있죠. 우리 개인들이 정보들이 오픈된 정보들을 많이 보다 보니까 이 세력들한테 자꾸 털림을 많이 당해요. 근데 지금 증권가 정보 중에 증권가 찌라시, 돈을 내는 뭐 찌라시까지 우리 개인들 전업 투자자 아니면 사실 돈 투자하기가 쉽지 않죠. 이런 정보들까지 아울러서 여러분들 평단 비중까지 해서 맞춤 분석을 실시간 라이브로 필요하다 판단하면 보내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 이런 뭐 증권사 PB들도 사실 어려운 혜택들인데 이걸 무료로 진행 중에 있는 건데요. 사실 말씀드렸죠, 초반에 저희는 좋아요, 구독이 유튜버들한테는 월급과도 같다. 직선적으로 직관적으로 연결된 게 있어요. 그래서 지금 구독자 혜택으로 진행 중에 있으니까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있죠. 여기 더보기 창 있습니다. 조회수 옆에 핸드폰 조회수, 우리 유튜브 조회수 옆에 더보기 버튼 있는데 더보기 한번 클릭하시고 밑에 구독자 무료 신청 클릭하시면 이런 링크들이 보이실 거예요. 해당 링크 클릭하시면 이런 창이 뜰 거거든요. 자, 성공투자연구소 김도진 소장의 구독자 혜택이죠. 그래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한 번만 누르시면 신청되는 겁니다. 아니면 자, 여기서 좋아요까지 눌러주시면 아주 금상첨화 너무 감사한 혜택이고요. 자, 눌러주신 후에 내가 삼성중공업은 단기 종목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길게 보고 투자해야 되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내가 이 삼성중공업을 함께 좀 디테일한 전략들 받아가면서 하시겠다 하시는 분들 있죠. 자, 이런 분들은 죄송합니다. 자, 이런 분들은 내가 이런 전략들 원하시는 분들은 분석 및 대응 전략을 클릭을 하시고요. 밑에다가 뭐 문자로 받으시던 카톡으로 받으시던 받으실 번호 있죠. 본인 핸드폰 번호 010-1234-1234 본인 번호 적으신 후에 밑에다가 내가 삼성중공업이면 삼중이라고 보내시거나 삼성중공업 그리고 평단과 비중을 써서 뭐 보내놓으시면 저희가 순차적으로 연락드려서 실시간으로 이 혜택들 받아볼 수 있도록 라이브로 전략 받아볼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거고요. 아울러서 위에 보시면 단타 종가 베팅이나 뭐 이렇게 중복 체크가 가능한데 내가 요즘 같은 코스피가 다시 한번 3100을 넘어섰습니다. 이런 대세 상승장 속에서 나만 홀로 수익을 못 내고 있다. 이런 분들, 내가 당일이나 익일 매도, 그러니까 단기 대응이 가능하신 분들이나 또는 나는 너무 바빠서 이런 거 어려워, 3분기에 대장으로 갈 종목들만 족보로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 결과적으로 전 그래요. 지금 대형주 움직였다가 중형주 갔다 다시 한번 조방원으로 돌아왔죠. 그런데 이제 안 올라간 중소형 섹터들, 필수 소재 부품 장비들이 저는 한 달 동안은 사실 엄청난 탄력을 받아서 150%에서 300%까지도 갈 종목들 나온다 판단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아예 족보로 자료집으로 준비를 했으니까 바쁘신 분들은 이런 혜택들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똑같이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단타나 종가들도요. 문자나 카톡, 텔레그램 통해서 여러분들 성향에 맞춰서 신청되고요. 단타 같은 경우는 지금 한 7, 8%대 수익들 나오는데 좋은 게 종가 베팅이에요. 종가 베팅은 10%대 수익들이 나오면서 저희가 말씀드렸죠. 이 증권가 찌라시까지도 열심히 체크하셔야 된다. 그런 것처럼 지금 이 뉴스 트레이딩 기법 통해서 대한민국에 돌고 있는 여러 가지 뉴스들 안에서 종목도 추천하고 있다 보니까 아주 시장과 정확하게 맞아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 추천 받으셔서 뭐 종가 베팅 10% 작지 않은 수치입니다. 실제 이 종가 베팅 통해서 하루에 10% 이상 수익 내셨다고 인증 자료까지 보내줄 만큼 사실 이 수익들은 확실하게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저는 이렇게 투자금들이 크신 분들보다 소액으로 투자하시는 분들한테 좀 더 포커싱을 맞추고 있어요. 실제 4년 전부터 제가 1억 만들기 방들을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 방에서도 투자원금 200을 가지고 매일매일 지금 수익의 절반인 4% 가지고 100일 동안 한번 1억을 만들어 보자. 거래로 따지면 5개월이죠. 근데 가능하느냐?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이 200만 원의 4%인 8만 원이 절대 작지 않아요. 이걸 가지고 원금과 더해서 208만 원을 또 한 번 4% 수익 내서 216만 3,200원을 만들고 매일매일 이게 지속이 된다면 열흘이면 48%인 이 48% 이상 수익이 나오고요. 20일이면 119% 2배, 100일이면 1억 100만 원이 실제 완성이 돼야 됩니다. 이게 바로 복리 중에서 가장 수익이 큰 일복리의 개념이기 때문에 요즘 같은 대세 상승장에선 7, 8%까지도 나오거든요. 여러분들 빠른 기간 안에 복리의 매도 기법 반드시 한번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1억 만들기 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도 저희가 도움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바쁘신 분들은 말씀드렸죠. 3분기에 대장으로 갈 수 있는 이런 주도 섹터들을 분명히 준비하셔야 된다. 그래서 지금 이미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는 필수 장비단이죠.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그 다음 섹터인 AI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공조 시스템들 준비하셔야 되고요. 에너지 관련주는 SMR 중에 4세대 SMR을 준비하셔야 됩니다. 이제 냉각기를 물로 식히는 건 이제는 예전 겁니다. 소듐이나 리튬 관련주들 대한민국에 딱 두 종목 있죠. 여기 휴머노이드 방산조선 플러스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네이버라든지 카카오페이 이미 다날 같은 종목들 많이 움직였죠. 두 번째 대장주로 갈 수 있는 종목들 분명히 아직 남아있어요. 저도 이 섹터들의 각각 두 종목씩 12종목은 준비는 했는데 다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종목들 따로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이 주식은 비쌀 때 살 필요 없죠. 쌀 때 자신 있게 살려면 왜 사야 되는지 재료를 정확히 파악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재료에 대한 부분들 아예 자료로 족보로 준비를 했고, 이 자료 안에는 어떤 종목, 종목명, 얼마에 사서 중요한 매도, 특히 매도는 일복리, 그러니까 우리 일복리 말씀드렸죠. 복리 매도는 똑같은 방향으로 1억 만들기랑 똑같은 형식으로 준비를 했으니까 자세하게 지켜보시고 본인들 성향에 맞게끔 신청하시면 됩니다. 중복 체크 가능하니까 뭐 단타나 또는 섹터별 주도 종목 하시고, 밑에 문의사항에 본인 성향이 단타다 또는 뭐 종가 베팅 아니면 1억이라 보내시면 1억 만들기 방에 아예 직접적인 초대 링크 보내드릴 거고요. 바쁘신 분들은 대장이라 보내시면 대장주 재료들 아예 보내드릴 테니까 족보 읽어보시고 수익들 많이 내신 후에 앞으로 저희 영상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삼성중공업, 자, 지금 이제 6.54%로 일단 점심시간을 기다리고 있는데, 점심시간에도 이런 세력들은 변동 줄 수 있습니다. 저희가 저녁 8시까지 애프터마켓까지 함께 가니까 빠르게 입장하셔서 소통방에서 저희는 내용 이어갈게요. 자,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